지난 영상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었던 민생지원금, 드디어 정확한 신청 날짜와 방법, 사용처 대리신청 가능 여부까지 모두 확정되어 나왔습니다. 정부가 이천이십오 년 칠월 팔 일 공식 발표를 통해 민생지원금 세부 일정을 공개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오 분 안에 언제, 어떻게, 어디에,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딱 정리해드립니다. 일. 정확한 신청 날짜 놓치지 마세요. 일 차 신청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 일 월 오전 아홉 시, 구월 십이 일 금 오후 여섯 시. 첫 주는 요일제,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신청일 분산. 이 차 신청 구월 이십이 일 월, 시월 삼십일 일 금. 건강보험 하위 구십 퍼센트 대상 추가 십만 원. 이. 신청 방법 진짜 쉽게. 온라인, 정부이십사, 카드사 지역사랑 상품권 홈페이지 앱, 콜센터, 에이알에스 등. 오프라인, 동주민센터, 제휴은행 영업점. 준비물, 본인 명의 휴대폰, 신분증만 있으면 오케이. 삼. 가족 대리신청 가능한가요? 중요. 원칙적으로 가족 지인 대리신청은 불가. 본인 명의 본인 인증만 인정됩니다. 온라인 신청. 휴대폰 본인 인증 등 반드시 본인만 가능. 오프라인 방문. 신분증 지참한 본인만 신청 가능. 예외. 중증 질환, 고령, 거동불가 등 특별한 사유가 있는 경우. 위임장, 가족관계증명서 본인 및 대리인 신분증 등 증빙서류를 갖춰 예외적으로 일부 허용. 지자체별 문의 필수. 일반적으로 가족 대리 신청은 불가. 꼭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하며 예외 상황에서도 서류 없이 신청은 절대 안 됩니다. 사. 얼마나 받나요? 지원금액 정리. 일반 국민 십오만 원, 차상위 한부모 삼십만 원, 기초생활수급자 사십만 원, 비수도권 플러스 삼만 원, 농어촌 플러스 오만 원 추가. 이 차 지급 하위 구십 퍼센트 대상 십만 원 추가. 오. 언제까지 써야 하나요? 소멸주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 일까지. 사용하지 않으면 자동 소멸. 안 쓰면 못 받는 돈이니 꼭 기한 내 소진하세요. 육. 어디에 쓸 수 있나요? 사용처 불가 업종 예시. 사용 가능. 동네마트, 전통시장, 편의점, 음식점, 병원, 약국, 학원, 주유소 등. 지역 내 소상공인 중심. 사용 불가 예시. 대형마트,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등. 에스에스엠 기업형 슈퍼, 지에스슈퍼, 롯데슈퍼, 홈플러스 익스프레스 등. 백화점, 면세점.
유흥업종 노래방, 단란주점, 룸살롱 등, 골프장, 카지노, 오락실, 대형 프랜차이즈 스타벅스 등, 온라인 쇼핑몰, 배달앱, 보험료, 공과금, 통신요금 등 동네 소상공인 매장 위주로만 사용 가능. 하지만 예외는 있습니다. 같은 브랜드라도 직영점과 가맹점 소상공인 차이 꼭 확인하세요. 예를 들어 똑같이 지에스이십오나 씨유라고 적혀 있어도 본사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점은 지원금 사용이 안 되고 동네 사장님이 운영하는 가맹점에서는 대부분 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매장 입구나 계산대 근처에 지역화폐 민생지원금 사용 가능 안내문이 붙어 있는 곳이 많습니다. 계산하시기 전에 여기서 민생지원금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직접 직원에게 꼭 물어보세요. 그러면 친절하게 사용 가능 여부를 바로 안내해드립니다. 칠. 자주 묻는 질문 주의사항. 신청 사용기간 엄수. 본인 인증 필수, 대리신청 제한. 사용처는 카드사 지자체 앱에서 실시간 확인 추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정책이나 지원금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뤄드릴 예정입니다. 함께 궁금증을 풀어나가요. 노후의 판을 바꾸는 한 수. 그건 누가 아닌 내가 두는 겁니다. 노후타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